착용 전 머리카락을 잘 정돈해줍니다. 먼저 후드를 쓴 후 얼굴 덮개를 턱 아래로 잡아당겨줍니다. 얼굴 덮개가 턱 아래에 잘 밀착되도록 위치를 조정해줍니다. 이때 머리 지지대가 이마 중앙에 위치하도록 주의합니다. 가슴 덮개가 존재하는 후드의 경우 어깨를 완전히 덮도록 유의합니다. 착용 전 머리카락을 잘 정돈해주고 착용이 용이하도록 가슴 덮개를 뒤집어준 후 착용합니다. 마지막으로 가슴 덮개가 어깨를 완전히 덮도록 조정해줍니다. 이때 머리 지지대가 이마 중앙에 위치하도록 주의합니다.